자, 이분이 족저근막염 이쪽에 있다고 그랬었는데 역시 발이 틀린 게 뭐냐면 요거는 바닥을 향해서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약간 떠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 그리고 아까 걸을 적에도 이쪽 발을 벌리고 걸었었고 이 발가락 그 꼬부리는 테스트에서 이쪽 힘이 안 나오더라고요. 다시 꼬부려 보세요. 이쪽에 하나 둘 이렇게 보시고 이쪽에 하나 둘 이쪽하고 이쪽에 힘이 약한 게 느껴지시죠?
예.
예. 혹시 이런 건 받아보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는?
예.
아, 어디서?
저 안 다녀본 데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안 다녀보시네 없나 봐. 이게 스본스도라는 건데 이걸로 족저근막염 있는 사람들 여기서 안 된 사람들이 하나도 없거든요. 저부터 있었다니까 족저근막염이.
아, 발에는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못 봤고, 제가 목이랑 허리 할 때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걸 제가 받아본 적이 있어서, 네.
음, 음, 예. 아, 발은 안 받아보셨다고요? 발이 중요해요, 되게.
어, 이거 집에서 제가 해봐야 되겠는데.
음, 혼자 안 돼요, 이거는.
아, 그게 문제죠.
예.
이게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예, 예.
저기 여기저기 수기치료하는데 많이 다녀보니까 드는 느낌이 지금 선생님 하시는 것도 주변 근육들을 풀어주시는 느낌인 것 같은데, 맞나요?
음, 음. 뭐 근육도 될 수 있고요. 신경도 되고, 림프도 되고, 신경을 우선 열어주고요. 또 관절도 보고 여러 가지 다 봐요. 복잡해요. 이거 처음에 이제 그 알으려고 그러면 처음에는 오히려 단순한데 알면 할수록 힘들어요.
아우, 옛날에 허리 아플 때 허리 수기 치료 받을 때 생각나네요.
음,
그때는 진짜 비명 지르고 다녔는데
음.
너무 아파가지고.
자, 이쪽 무릎을 구부렸다가 빨리 펴보세요. 피는 걸 빨리. 이쪽 해보시고, 이쪽 해보세요. 어느 쪽이 더 빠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쪽이 빠르다는 느낌.
그렇죠. 예, 이쪽이 안 좋으니까 예, 느리고, 스피드도 느리고, 발가락 힘도 없고, 또 발도 이쪽 와서 찍어보실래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평이 돼야 되는데 바닥 쪽에 있어야 되는데 요 발은 확실히 올라가 있죠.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본인도 보이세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바닥을 향해서 있어야 되는데 이쪽 발은 괜찮은데 이쪽 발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땅바닥에 수면이 닿지 않고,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이 닿지 않는 건데 이쪽 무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
예, 무릎이랑 관절 쪽은 괜찮습니다.
그래요. 이쪽 고관절도 안 좋으신 거예요, 사실은. 자, 바깥쪽으로 돌려보시고 하나, 둘, 돌려보세요. 하나, 둘. 아니, 아니. 이렇게 돌려보세요. 하나, 둘. 그렇지. 바깥 돌려보세요. 하나, 둘. 이 힘하고요. 이쪽 돌려보세요.
다시 이쪽에, 예, 안쪽으로 돌려보시고 이쪽에, 이쪽에 확실히 힘이 없네요.
지금 구두 굽이 뒷굽이 닳는 속도도 다릅니다.
그렇죠. 예, 바깥쪽 뒤쪽으로 많이 닳죠.
예, 오른쪽은 지금 거의 다 닳아서 없어지더라고요.
오른쪽이.
왼쪽이 왼쪽은 굽이 거의 멀쩡.
네. 이렇게 있어 보세요. 자, 이제는 이쪽 발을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 20초 동안 해볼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더 세게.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하나, 더 세게 당기세요. 둘, 힘들어요. 좀 쉬었다 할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분은 이렇게 됐다는 것은 이쪽 근육하고 요 내전근이 단축된 건데, 좌우 불균형이 되게 심해요, 이분은. 자, 이제 이쪽 발을 무릎 꼬부렸다가 빨리 펴보셔요. 비교해 보세요, 저쪽하고. 네, 이쪽하고 비교해 보세요. 아까 이쪽이 느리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좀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비슷해졌어요? 이게 더 빨라요.
예, 더 빠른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발가락 꼬부려 보세요. 하나, 둘, 이쪽하고 다 요지 하나. 어느 쪽에 더 힘이 세졌어요?
아직은 이쪽이 셉니다.
아, 그런 거 같네요. 제가 볼 때도. 이쪽이 훨씬 그러니까 되게 많이 단축이 돼 있네. 그랬다는 건 장요근도 많이 아프죠?
예, 뭐 비명 지를 정도는 아니라서. 아, 옛날에 아플 때 수기 치료 받을 때 그냥 비명 지르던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허리 아프고 목 아프고 할 때요.
허리 아플 때요?
어찌나게들 세게들 하시든지.
글쎄, 제가 제일 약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중에서.
뭐 비명 지를 수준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편한데요?
예, 예. 그래요? 자, 이쪽 다리를 들어보세요. 전체 들어보세요. 아니, 쭉 펴서 들어보세요. 하나, 둘. 힘 테스트 되는 거예요. 네. 이쪽 들어보시고 하나, 둘. 다시 이쪽에 하나, 둘. 예. 무릎 이렇게 꼬부리시고요. 위로 당겨보세요. 하나, 둘. 위쪽으로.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그렇지. 예, 이쪽에. 똑같이 꼬부리 당겨보세요. 하나, 둘.
다시 당겨보세요. 꼬부려서 당겨보세요. 하나, 둘. 이야, 훨씬 세졌죠, 지금?
예, 좀 더 세지네요.
예. 예, 훨씬 세져요. 지금 걸을 때도 발 뒤꿈치 아픈 걸 느껴요?
걸을 때는 거의 못 느끼고
예.
이제 좀 편하게 누워서 쉴 때, 예, 좀 불편합니다.
불편한 걸 느끼죠. 어쨌든. 걸을 때 불편한 걸 느끼죠.
걸을 때는 거의 안 느낍니다.
불편한 걸 못 느낀다고?
예, 이게 이렇게 좀 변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초창기 때는 걸을 때 아파가지고 막 바늘로 찌릿찌릿 찌르는 느낌이었는데,
자, 이제 장요근 테스트 해볼게요. 자, 발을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그대로 올려보세요. 위로 하나 둘 올려보세요. 하나 둘. 예, 똑같이 이렇게 해서 올려보세요. 하나 둘. 이건 전혀 힘이 없네. 후 하시고 후, 후. 장요근이 너무 많이 뭉치셨어. 여기 되게 아프죠?
예,
후. 장요근이 너무너무 이제 좌우가 너무 달라요. 이게 앉아있을 때 쭈그리고 앉아서 그래요. 후, 후, 후 하세요. 후. 굉장히 아파요. 여기 풀어주는 사람 없었나요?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예.
후, 후, 후 하셔야 돼요. 후. 장요근이 너무 많이 뭉쳐서 내장 전체가. 후. 여기 많이 아프죠?
아이고.
여기도 아프죠? 여기 장요근이 시작점이라 그래요.
예.
요 자리가. 자, 다시 한번 요 자리가 장요근의 시작점이에요.
아, 이렇게도 푸는구나.
<laughs> 후, 후, 후 하셔야 돼요. 후. 그렇죠. 지금 내장기가 너무 많이 뭉쳐가지고 식사하신 지 얼마 안 되셨죠?
아니요.
아, 점심 안 드셨어요?
아니, 아니, 아, 제가 좀 한쪽에 점심을 좀 굶는 편이라.
아, 그러시구나.
예.
잘 됐네. 후, 후, 후 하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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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쪽 무릎을 꼬부렸다 빨리 펴보셔요. 이쪽에. 느낌이 어떠세요? 빨라졌어요?
예.
저쪽 해보세요. 어떠세요, 느낌이?
예.
엄청 빨라졌죠?
예.
<laughs> 예, 힘을 후.
힘을 더 줘서 그런지 몰라도.
자, 드는 힘 테스트 해볼게요. 쭉 펴서 들어보세요. 하나, 둘, 차. 이쪽에 하나, 둘. 예, 잠깐 앉으셔 보세요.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 보세요. 이렇게 하고. 예. 자, 밀어볼게요. 버팅기는 거예요. 하나, 둘, 차. 다시 한번 일어나 보세요. 하나, 둘, 차. 이렇게 됐죠. 예, 누우시고. 요 힘이 세져야 돼요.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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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내보세요. 후, 많이 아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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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여기도 아파요. 되게, 되게 아파요. 예. 자, 다시 앉아보세요. 똑같이 해보세요. 앉아서 똑같이. 똑같이. 예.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버팅기세요. 하나, 둘. 자, 아까하고 어때요? 힘이
예, 더 버텨지네요.
얼마큼 버텨져요?
예, 한 2배 가까이.
그러니까 훨씬 이게 세져야 된다니까. 여기 아파요, 되게.
참, 오줌 내려도 돼.
여기도 아프고. 후.